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신비마을 거주하세요?
네.
여기가 그 신비마을 여기 그 예비군 훈련장 올라가는 데죠?
네네네.
여기 신비마을이 몇 평이에요?
거기가 26평이라 하더라고요.
26평이요?
네.
26평. 요거를 언제 사셨어요?
1월 8일 날 전세로 갔다가 2월 초에 매매를 했어요.
올 1월 달에 전세로 갔다가
아니, 작년도 2020년도.
아, 2020년도 그러면 2020년도 2월에 어쨌든 그러면 매수를 하신 거네요.
네네네.
2월에 매수를 했고 그러면 요거를 원래 그 주인이 전세로 들어갔다가 이제 매수를 하라고 했던 거잖아요.
네.
이거 얼마에 사셨어요?
1억 5천2백.
1억 5,200. 그러면은 요게 이제 어쨌든 뭐 급매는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 당시에 그러니까 작년 2월이죠.
네. 네. 네.
작년 2월 당시에 지금 1억 5,200 정도면 한 어느 정도 쌌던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시설을 안 보고 했네요.
아, 그러면은 쌌는지 비쌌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면은 이때 원래 전세는 얼마에 들어가셨었어요?
1억 4천5백.
1억 4,500.
네.
아, 1억 4,500에 500만 원이었는데 이제 1억 5,200에 이제 매수를 하신 거네요, 그러면.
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매수하셔가지고 그때는 이제 이사 다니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매수하셨다 그랬는데 여기 살아보니까 뭐 요번에도 뭐 어떻게 뭐 좀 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왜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생각 일도 없이 한다면 공기 좋고 사는 거는 너무 편하게 하는데 퀄리티도 없고 그리고 제가 또 자녀가 또 이렇게 환경이 그 내부 구조가 방이 두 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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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자녀가 이제 그거를 알고 선택을 했긴 했지만 이제 뭐가 이제 밖에 나가 있는 애가 집으로 들어올 거 생각을 못 했는데 집에 들어온다고 이제 모든 것들이 다 꼬여버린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내가 또 이렇게 1년을 넘도록 이렇게 살아보니까 이 지금 주위가 이게 아시면은 이게 아시겠지만 주위가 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 우리 주위에 언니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선택한 거에 비하면 다 이렇게 다 예쁘게 잘했는데 나는 매 순간순간이 다 실패인 거예요.
네. 네.
그냥 내 자신이.
아, 그럼 일단 그러면 제가 몇 가지만 여쭤볼게요. 여기 지금 1억 5,200 주고 그 매수하셨잖아요.
네.
혹시 뭐 이렇게 좀 대출을 쓰셨어요?
아, 그거는 제가 한 게 아니고 딸이.
그럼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대출의 비율이 큰가요?
그렇죠. 9천이니까.
아, 9천만 원 정도?
네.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조금 그냥 제가 그냥 다 얘기 드릴게요.
네, 말씀해 주셔요.
사실 아시다시피 여기가 그 이렇게 구릉지 형태잖아요.
네.
구릉지 형태고 여기가 이제 그 쌍용 아파트 쪽으로 그러니까 쌍용 아파트로 넘어가는 그 큰 언덕이 있는 길이고요.
네.
사실 우리가 지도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산 밑에고 이러다 보니까 뭐 되게 괜찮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가 무슨 굉장히 큰 도로도 아니고요.
네.
그렇다고 무슨 아파트가 뭐 굉장히 대단지의 뭐 브랜드도 아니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상권 같은 것도 갖춰진 데도 아니잖아요.
그래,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선호도가 떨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선호도가 좀 떨어진다는 소리는 즉 무슨 소리냐면은 금액이 못 올라간다는 소리인 거죠.
네.
그리고 지금 26평에 2020년 2월 정도에 26평이 한 1억 5천, 6천대가 만약에 나갔다라고 하면 금액이 보통 연말부터 올랐을 때도 그때도 금액이 못 올라온 상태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소리는 뭐냐면 금액이 지금도 아마 보면은 지금 시세 같은 경우도 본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한 1억 7, 8천?
음,
지금 현재도
네.
아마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사실 뭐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전세 같은 걸 거주하는 것보다는 주거는 안정성이 있잖아요. 이사 안 가도 되고.
네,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안정감은 있기는 한데 금액적으로는 사실 올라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는 아파트예요. 이 자체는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관교동이다 보니까 미추홀구잖아요.
아, 네.
미추홀구 같은 경우가 사실 최근 들어서 인천 같은 경우에 미추홀구가 되게 구도심 개발을 많이 하죠.
네.
그래서 여기 사실 새로 들어오는 아파트들은 금액도 높고 되게 금액도 잘 올라가요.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 아파트는 작년 2월에 사가지고 지금 아마 2억 못 넘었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만큼 아무래도 조금 선호도는 떨어진다는 거고 거기에는 위치라든가 구조라든가 형태라든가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뭐 그냥 여기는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 내가 그냥 공기 좋게 거주할 수 있는 이런 아파트 정도로밖에 얘기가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신비마을 아파트가 지금 이게 단지들이 좀 떨어져 있죠, 이렇게.
네, 맞습니다.
블록블록 저 밑에 고가 밑에도 한 동인가 따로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선호도가 좋은 건 아니지, 이쪽이.
그러면 제가 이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사실 만약에 근데 그래서 제가 아까 대출을 한번 좀 여쭤봤던 거예요.
네.
만약에 어차피 여기서 여기가 만약에 미추홀구가 생활 반경이라고 한다면 그 생활 반경이라고 한다면은 사실 좀 우리보다 좋은 데 가려면 돈을 좀 보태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대출을 조금 여쭤봤던 거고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조금 더, 그러니까 예전이랑 틀려서 이 대출 금액 자체가 좀 인천도 2월 달이랑 지금이랑 좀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2월 달에는 이 규제 지역이 아니었어요.
네.
작년 2월 달에는 규제 지역이 아니었는데 그 작년 6월 달에 규제 지역이 됐거든요.
음, 네.
작년 6월 달에 규제가 되면서 아무래도 대출 비율이라든가 이런 게 좀 줄어들었어요.
네.
줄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이제 좀 더 줄라고 하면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이렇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이 전화 상담이다 보니까 다 일일이 세세하게 못 보는데요.
네.
지금 어차피 제가 얘기 드리면 이 미추홀구에서 흔히 알고 있는 조금 좋은 아파트는 못 가요.
네, 그것까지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대출도 안 나오고 못 가거든요.
네.
그러면 만약에 이걸 팔면 내가 샀을 때보다 그래도 한 2, 3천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거기에다가 조금 뭐 원래 집 사면서 이제 그 매수하는 그 대출금 있죠.
네.
대출금하고 조금 만약에 융통을 조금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한 2, 3천, 3, 4천 정도만 융통을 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요.
네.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은 여기 쪽 말고요. 여기 예전에 이 용현동 아세요? 용현동?
네, 알고 있습니다.
그 토지금고 쪽 용현동?
네.
용현동 어딘지 아시죠?
네.
용현동 쪽에 가면은 연식은 좀 되긴 했는데 아파트들이 한 2억대 요렇게 가면은 나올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금액이 3억대가 되면 미추홀구에서 또 다른데 4억대가 나오면 또 다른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한 2억대 정도라고 하면 여기 그 용현동 쪽이나 이쪽 가면 좀 연식은 됐는데 용현동 쪽으로 제가 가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 용학지구가 앞으로 많이 개발이 될 거예요.
아. 네.
용마루지구 쪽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 아파트를 여기 그냥 이 신비마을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차라리 용현동 쪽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도 훨씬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쪽으로 이사를 좀 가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 용현동 쪽이나 만약에 자금을 내가 마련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은 뭐 우리 아파트보다 좋은 요쪽에 이제 신동아 단지들이 있죠.
음. 아, 예.
학익동.
네.
요런 쪽 신동아도 큰 평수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요런 쪽하고 용현동 쪽으로 제가 봤을 때는 매도하시고 이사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보다는 조금 더 돈을 융통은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안 된다라고 하면 그냥 지금 사실 금액이 좀 그 사이에 올랐기 때문에 조금 이사 가기는 좀 그렇고요.
네.
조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면은 여기 그 학익동 쪽이나 용현동 쪽을 조금 가서 좀 보신 다음에 이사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 1월 달이었었잖아요. 작년도 1월 달.
네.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2년이 안 되고 하게 되면 양도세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네. 양도세도 있긴 한데 그 양도세가 차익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크지 않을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취득세도 다 포함시켜야 되니까 일단 집이 있나 알아보시고 옮겨가는 게 더 먼저 돼야 돼요. 아시겠죠? 왜 그러냐면은 얘 안 올라갈 때 걔는 올라가 버리니까.
아.
그러니까 일단 집을 내가 갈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시고 꼭 아파트 한번 골로 이사해 보세요.
아.